발바닥이 뜨겁고 회내가 생긴다면 주목! 오늘은 인솔 몇 가지 비교해 보겠습니다. 보통 다이소 오솔라이트 아치 인솔 많이 사용하고 계시죠? 봉긋한 아치와 쿠션감까지 저렴한 가격에 괜찮은 제품입니다. 다음은 의류 제품 중 하나인 닥솔입니다. 아치 서포트가 플라스틱 재질로 되어 있어 착장 시 매우 안정적이지만 오십 그램 가까이 되는 무게와 딱딱한 바닥감으로 러닝화보다는 일상생활에 추천드립니다. 마지막 미즈노 에너지 인솔입니다. 기존 인솔 대비 이십 퍼센트 이상 향상된 쿠션과 반발력을 제공하는 고탄성 폼입니다. 아치도 어느 정도 잡혀있고 중족부 볼록한 돌기가 있어 충격 흡수 및 압력 분산에 큰 도움을 줍니다. 착용 시 바닥 열감도 한여름치고는 괜찮은 편입니다. 스포츠 인솔 중 러닝뿐만 아니라 다양한 분야에서 사용되는 제품은 아식스 스페바와 미즈노 에너지 인솔입니다. 스페바가 인기 있는 제품이지만 가격이 다소 높은 편에 속하고 결론적으로 저는 미즈노 에너지 인솔 추천드립니다. 적당한 가격과 반발 탄성은 미즈노가 유명하니까요.